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3장 1절부터 6절에 있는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절부터 6절까지 있는 말씀을 읽도록 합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도록 그렇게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아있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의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몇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 살아있는 줄 알았는데 죽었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우리 기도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예마본 감사의 물과 건축의 물, 또 부활 감사의 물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이 고난주간을 기도로 시작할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새 힘을 부어주시고 아버지님 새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힘있게 이번 고난주간 승리하고 믿음으로 아버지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 하나님 경험하고 또 기도하는 제목마다 응답되는 기적의 현장을 삶의 자리에서 경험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사람들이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해서 귀한 예물들을 드렸사오니 주님 받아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들 손길 손길들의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무엇보다도 저들이 기도한 제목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들으셨다고 여기까지 도우셨다고 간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는 지금까지 기억나시나요? 첫 번째 다룬 교회가 어느 교회예요? 에베소 교회. 두 번째 서머나 교회, 세 번째 버가모 교회, 네 번째 두아디라 교회. 오늘 다섯 번째 사데교회에 대해서 다루게 될 텐데, 이 사데라고 하는 곳은 두아디라에서 동남쪽으로 한 48km 떨어져 있는 트몰로스라고 하는 산지와 그리고 그 팩톨로스 강 근처에 위치해 있는 도시입니다. 사데는 해발 한 457m 정도 산 위에 위치해 있고 사방이 깎아지른 듯한 절벽과 산들로 둘러싸여 있어서 길은 가파른 산길 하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난공불락의 요새였다 하는 겁니다. 거기다가 그 팩톨로스 강에는 금이 많았었기 때문에 사데는 고대 사회에서 가장 부요한 도시 가운데 하나였다고 합니다. 소위 그 리디아 제국의 수도였습니다. 보아 속에서 통치했던 리디아 제국의 크로이소스 왕은 지금도 부의 상징으로 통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말할 때 부자를 보면 아, 크로이소스 같은 부자는 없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그렇게 되었던 도시입니다. 그런데 그 도시가 BC 549년에 소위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에 의해서, 또 BC 195년에 시리아의 안티오코스 왕에게 점령되면서 점점 쇠퇴하기 시작합니다. 사실은 그 워낙 난공불락의 도시라 트롤모스 산과 연결된 좁고 잘록한 길만 방어하면 다른 곳은 절대로 접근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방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방심했는데 페르시아 군대가 그 절벽으로 기어 올라오잖아요. 그렇게 해서 결국은 점령당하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두 번 다, 한 번 그렇게 당했으면 정리해야 되는데 두 번 다 그렇게 망하고 맙니다. 그리고 주 17년에 일어난 지진으로 초토화되는데 로마의 티베리우스 황제 덕택에 다시 재건이 되어서 예전의 영광은 못 찾았지만 그래도 성경 시대에는 꽤 큰 도시로 번창했던 곳이 어디라고요? 사데라는 곳입니다. 이 사데교회는 언제 누구에 의해서 개척되었는지, 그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성경의 정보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요한계시록 3장 1절부터 6절에 나와 있는 게 전부인데, 우리가 하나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할 때에 소위 아시아에 있는 모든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말씀을 들었더라. 이 말씀에 근거해 보면 그때 복음이 전해져서 아마 교회가 세워졌을 거라고 추정하는 겁니다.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그러나 사데교회는 이름을 얻었던 교회예요. 유명했던 이야기랍니다. 그러니까 유명한 교회입니다. 발전하는 교회고 오늘 그 명성이 사방에 널리 퍼진 것이 분명합니다. 사데교회는 그 도시와 그 동네에서 좋은 평판을 받았고 활기차 있었고, 오늘 이 교회 소문이 소위 그리스도의 편지를 받았던 6교회까지 소문이 나 있었던 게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사데교회는 그리스도의 편지에 나오는 다른 6개 교회들에게 전해진 편지들과 굉장히 다른 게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해서 그 교회는 박해를 받았다든지 거짓 교훈과 거짓 교사, 세상과 타협을 비롯해서 교회를 부패시키는 것에 대한 어떤 죄에 대한, 어떤 죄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뭐 우리가 앞에 다뤘던 것처럼 발람이니 이세벨이니 니골라당이니 뭐 이런 이야기들이 전혀 없거든요. 그 영지주의 대한 이야기들도 오늘 이 사데교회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사데교회를 방문해서 예배에 참석했다면 저들의 활동을 지켜보았다라면 사데교회는 정말 살아있구나 하고 감탄할 만했을 거라는 거예요. 회중의 규모도 상당했을 거고 다른 교회들에 비해서 꽤 컸고 계속 오늘 훌륭한 사역도 잘 감당했던 그런 교회입니다. 그 사데교회는 돈이나 재능이나 인적 자원에서 부족하지 않았고 활력과 생기가 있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사데교회는 사회적으로는 이름이 나 있었는데 사실은 영적인 공동묘지 같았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살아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실상은 뭐였다고요? 죽었다고 이야기합니다. 팔팔하다는 이름만 있었지 그 이름에 걸맞는 실체가 없었다는 거예요. 실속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겉만 보았지 속을 꿰뚫어 보시는 예수님은, 그러니까 겉만 본 사람들에 의해서 평가된 사데교회의 모습을 이야기했다면 속을 꿰뚫어 보신 예수님은 뭐예요? 살아있는 것 같은데 사데교회는 뭐였다? 죽었다, 이렇게 평가하시는 거예요. 사데교회가 이름을 얻은 것은 인간들에 의해서 얻은 거지 하나님에게서 얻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유명한 교회였지 하나님께 유명한 교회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평판이 좋았지 하나님께 평판이 좋은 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 눈에는 제법 견고하고 훌륭해 보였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결함투성이었다는 겁니다. 명성과 실체의 차이, 즉 인간이 보는 것과 하나님이 보시는 것의 차이는 시대와 장소를 떠나서 누구에게나 매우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사람들 앞에 책임이 있지만 1차적인 책임은 다해서 우리가 해야 할 대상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간의 평가를 너무 높이 쳐서 비난받을 때 낙담하고 우울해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다. 또 칭찬 앞에 우쭐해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 그런 이야기예요. 사람들의 평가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민감할 필요 없겠다. 사무엘상서 16장 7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사무엘상서 16장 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네, 우리 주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보는 건 사람과 같지 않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뭘 본다? 중심을 본다. 이 말씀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의 생각을 읽으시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는 그 동기도 다 알고 계십니다. 믿습니까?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데교회를 집어삼킨 영적인 죽음이 어떤 것인지를 알려주는 단서를 우리가 4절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오늘 사데교회가 다 죽었지만, 다 죽은 것 같지만 뭐예요? 아직 남아있는 자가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근데 흰 옷을 입고 다닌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뭐죠? 사데교회 그 가운데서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가 있다는 것을 보아서 사데교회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나머지 대부분은 더러움이 있었다는 거예요. 즉 교회에 뭐가 들어왔다는 거죠? 죄가 스물스물 스며 들어왔다는 거예요. 두아디라 교회에 뭐 이세벨 일당이라든지 그런 뭐 소위 그런 사람들처럼 공공연한 죄는 아니었지만 예수님은 평판도 좋고 견고한 겉모습 속에 은밀하게 숨어 들어온 더러운 죄가 있음을 보셨다는 거예요. 사람들 눈에는 안 보였어요. 여러분 아세요?
말끔하게 겉모습을 갖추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모르는데 누구는 보신다고요? 하나님 보신다는 거예요. 사람들 눈에 어떻게 보이느냐, 이거 중요하지만 그보다 누가 보고 계신다? 하나님 보고 계신다. 그러니까 세속적인 누룩, 이 세속적인 누룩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누룩은 누구도 알아채지 못할 만큼 서서히 교회에 퍼져서 마침내 교회 반죽 전체가 뭐예요? 변질됐다는 거죠. 부패했다는 겁니다. 이렇듯 사데교회 명성은, 그러니까 실제로 보니까 그 명성은 뭐였어요? 가짜였다. 가짜였다. 역사상 이름뿐인 교회, 이름뿐인 교회가 무엇인지를 보여준 최초의 교회가 어느 교회? 사데교회였다. 여러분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살았다고 하는 이름만 가져서는 안 되고 생명 자체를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29장 13절에서 오늘 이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29장 13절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사야 선지자를 보니까 오늘 성전에 사람들이 북적거렸다는 거잖아요. 섬세한 예식도 있고 향과 제물과 음악을 바치는 것도 있었는데 가만히 보니까 의무를 다하는 것만 있지 뭐가 없어요? 마음이 없다는. 그러니까 저들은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을 부인했어요. 사람들이 입술로는 나를 가까이 하는 것 같은데, 입술로는 공경하는 것 같은데 그 마음은 내게서 뭐했다? 멀리 떠나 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좀 들여다봤으면 좋겠어요. 이게 지금 사데교회에게 하는 이야기인지 아니면 오늘 나를 향해서 하고 계시는 말씀인지 들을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들었으면 좋겠어요. 회칠한 무덤, 겉은 먼지를 한데 아름다워 보이는데 그 속은 뭐가 있어요? 사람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외식하지 말라. 외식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밖에 나가 밥 사잡수는 게 아니라 외식이라고 하는 말은 다른 말이면 이런 말이에요. 무대에서 연기하는 배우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무대에서 뭐 한다고요? 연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무슨 말씀이에요? 외식하지 말라 그 말은 쇼하지 마라 그 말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연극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연극하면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사람들은 거기에 아, 그런가 봐, 저분 저런 분이야 하고 느꼈지만 누구는 보고 계세요? 하나님은 속을 들여다보신다는 거예요. 다 아신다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사데교회가 이렇게 서서히 죽어가는 원인, 이렇게 서서히 죽어가는 원인이 뭘까? 손에 사데라고 하는 곳, 사데교회는 죽어가는 그 현상이 사데라고 하는 도시가 죽어가는 그 현상하고 비슷했다. 이 도시가 죽어갈 때, 여러분 사데교회가 과거의 영광이 대단했던 도시였다 그랬잖아요. 네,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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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가는 것처럼, 그럼 교회가 이 사데라는 도시가 죽어가더라도 생명력 넘치는 교회가 있어서 그 도시에 생명을 공급했더라면 그 도시가 사라졌을까요? 이 도시가, 이 평택이라고 하는 도시가 생명력을 잃어갈 때 오늘 우리 교회가 생명력이 넘쳐서 이 도시에 생명을 공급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런데 사데교회는 그 도시와 함께 함께 서서히 죽어갔다. 전혀 영향력을 끼치지 못합니다. 사데교회는 환경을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그 세속화되고 이뤄져가는 불행한 모습을 그대로 보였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도시가 변해가는 데 따라서 교회가 어떻게 영향을 받고 그대로 함께 무너졌다는 겁니다. 이 도시 사람들은 과거에 찬란한 영광을 누렸던 것을 누리며 살았던 사람들은 현재에 대한 감격이 없었습니다. 오늘에 대한 감격도 없고 미래에 대한 계획이나 비전도 없었습니다. 과거에 그 영광을 집착하고 과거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데교회도 과거에 화려했던 영광, 사실 사데교회가 이때 이 사도 요한이 주님께 말씀을 받아서 편지를 보낼 때 이때쯤 되면 아까 에베소에서 생겨났다 그러면 40년 정도, 40년 정도밖에 안 된 교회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도 과거에 화려했던 영광만 늘 생각하고 과거에 집착하고 과거에 살게 되면 현재에 대한 감격을 잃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를, 오늘에 대한 감격을 잃고 미래에 대한 꿈이 없으면, 비전이 없으면 그건 죽은 교회나 다름없습니다. 그게 얼마나 크든 얼마나 화려하든 상관없습니다. 도시도 그러고 교회도 그러고 한 개인도 그렇습니다. 과거를 기억해내는 거 필요하지만, 그러나 과거를 집착하고 과거에 살게 되면 오늘에 대한 감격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일에 대한 꿈을 꿀 수가 없습니다. 비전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서서히 그렇게 죽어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살아있는 것 같은데 실상은 뭐였다? 죽었다. 그래서 이 교회를 보시면서 다른 교회들과 달리 우리 주님께서는 다른 교회들은 대부분 칭찬하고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책망을 했어요. 그런데 이 교회를 향해서는 뭐예요? 칭찬이 하나도 없이, 칭찬 없이 책망부터 하고 시작해요. 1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네, 그럼 사데교회처럼 살아있는 것 같은데 죽은 교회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살아있는 것 같은데 죽은 교회를 어떻게 하라고 말합니까? 살아있는 것 같은데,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 여러분과 나를 보면서 살아있는 것 같은데 실상은 주님이 진단할 때 뭐라고 말씀하세요? 죽었다 그러면 여러분 어찌합니까? 그럼 그런 교회, 그런 사람을 어찌하라고 할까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 속을 다 꿰뚫어 보신 예수님께서 5가지 긴박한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2절부터 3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는 네가 알지 못하리라.
이게 보니까 깨어나라, 남아있는 것을 굳게 하라, 기억하라, 순종하라, 회개하라. 이 5가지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데교회는 완전히 죽어버린 것 같았는데 아직 실낱 같은 희망의 불씨가 남아있다 그런 거예요. 아직 불씨가 남아있어요. 이게 감사한 거잖아요. 그래서 깨어나서 그나마 남아있는 것 굳건히 붙잡아라. 그리고 처음 물려받은 내용을 기억하고 그대로 순종하고 회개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어떻게 죽은 교회를 살려낼 수 있는지, 어떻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지, 이것은 내일 새벽에 하겠습니다. 오늘 다 하면 출근하시는데 지장이 있을 것 같으니까. 그죠? 사실은 무게중심이 내일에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서론만 이야기한 거고, 이걸 다루면 시간이 너무 많이 갈 것 같아서 서론만 이야기하고 사데교회가 어떤 교회였는지만 이야기했고, 실체는 언제라고요? 내일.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읽어보시고, 그런데 사데교회에 대한 정보가 없어도 그냥 읽어도 잘 몰라. <laughs> 그러니까 와서 들으셔야 돼. <laughs> 아멘. 예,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우리가 기도할 텐데, 오늘 여러분 한번 좀 생각해 보세요. 혹 하나님이 오늘 우리 교회를 들여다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실까? 활력 있고 부흥하고 주변의 평판도 좋다. 정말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보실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평가가 어떻게 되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평가할 거냐 이 말이에요. 이게 무서운 이야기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놓고 사람들이 아, 저분 참 믿음 좋아, 저분 참 신실한 분이야 이야기하는데, 오늘 좋아요, 그렇게 들을 수 있는 게 얼마나 귀한 이야기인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여전히 동일한 평가를 하시겠냐 이 말이에요. 우리의 겉만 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속을 들여다보시는 그분이 여전히 동일한 평가를 하시겠는가? 오늘 들여다봤으면 좋겠어요. 왜 내가 만약에 하나님 앞에서 나를 볼 때, 우리 교회를 볼 때 그렇지 못하다면 뭐가 문제일까? 들여다봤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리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한 게 있잖아요. 그 5가지 명령을 오늘 붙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깨어나라. 잠에서 깨어나라. 아직 안 죽었어요. 감사한 건 우리가 새벽에 나올 수 있다는 말은 아직 안 죽었다는 거잖아요. 아멘? 안 죽었다는 거잖아요. 그 희망이 있다는 이야기. 그래서 주님은 깨어나라. 그리고 굳건하게 붙잡아라. 오늘 이야기하거든요.
오늘 이 말씀 부여잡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특별히 이번 한 주간 여러분 이제 한 주간 남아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제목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이번 기회에 일하시는, 우리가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 보좌를 움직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주님이 일하신 그 흔적, 그게 기적이잖아요. 하나님이 일하신 기적의 현장을 여러분이 경험하게 해달라고 붙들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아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면서 자신이 없다. 사람들의 평판, 어떤 분은 사람의 평판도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더 문제죠. 그런데 사람이 들려주는 좋은 평판에 묻혀서 속을 못 들여다보고 살다가 사데교회처럼 취급당하면 큰일입니다. 이걸 놓고 우리가 우리 교회를 놓고 또 여러분 개인을 놓고 함께 부르짖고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